너무 많이 맞고 이렇게 하면 안 돼.
삼 분으로 하면 굉장히 힘, 이렇게 하게 되면 때리는 사람이 굉장히 힘들어요. 때리는 사람이 즐겁게 생활, 아니 즐겁게 그냥 축구 다닌다고 생각하시고 해보세요. 이 분으로 하고 삼십 초 쉴게요.
이게 흔들어도 왜냐면 내가
시작. 시작. 아, 좋다, 좋다, 좋다.
나 주먹 몇 개 그 주먹 그냥 그냥 액션 하면 어 그냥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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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막 이거 맞아주면 덜 아프잖아.
예, 막 쳐줘. 어, 어, 그렇지. 바로 보디 쳐보네. 예. 잽 주고 어퍼 올리고, 보디 잽 주고 어퍼 올리고, 잽 주고 어퍼 올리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위빙을 쳐, 위빙을 쳐, 위빙을 쳐.
위빙 움직이고 있어야 돼요.
위빙, 그렇지. 흔들면서 움직이고 있어야 돼.
운동 못 피해요.
움직여줘야 된다니까. 미리 계속 움직여줘. 계속 움직여줘. 예.
일 라운드만 일 라운드만 흔들면 덜 아픈 거야. 어, 일 라운드가 좋아. 일 라운드만 딱 지나면 맞아도
쑥박 쑥박. 아니 쑥만 쑥만.
깜빡해도 돼요?
쓱만 쓱. 쓱만 해요 쓱.
이게
막
이게
아,
근데 확실히
더킹 더킹 조금씩
그러니까 저번에 말했듯이 카넬로가 움직이고 방어하면서 움직이고 왼발 패턴이 진짜 좋긴 하잖아.
나는
한 가지 빠졌어, 한 가지. 극딜.
그래야지 턴이 나오지.
극딜, 극딜.
그러니까 맞다고 흥분하잖아.
이게 보고 피하려 얘기하거든요. 보고 피하려.
세게 때려야 된다 생각 계속 안 했어.
봐봐요. 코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크겠다 생각만 하니까 조금 자제하고.
먼저 움직이는. 그러니까 보고 피하면 못, 못 피해요.
그러니까 이러고 있다가 싹 해주고 싹 해주고 그리고 아까 피하고 안 보긴 했죠.
어, 어, 어. 준비해주고, 어, 어.
네. 그리고 보세요. 자, 애를 줬어요. 네, 줬어. 그러면은 이 손이 남아있잖아요. 줬어. 하나, 둘, 그냥 보고 치면 늦어요. 주고 그냥 올려야지. 주고. 주고 빨리, 빨리. 더블로 싸움 치고 있어요.
아, 오늘 사운드 <laughs> 평균.
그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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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쳐불어야지. 그러지! 내 흔들고 안 맞으려고 움직여, 안 맞으려고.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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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이제 싸움 난다, 이제. 이제 싸움 난다, 이제. 여성분들이 되게 잘해요. 근데 남자분들은 힘이 있기 때문에 때린다는 이미지가 있거든요. 근데 여자분들은 근력이 없기 때문에 민입 씨가 보면 알잖아요. 그냥 그냥 나오는 거. 여자분들 그냥 해요. 근데 힘이, 힘하고 체력. 여자분들이 자세가 진짜 이쁘다고.
어, 그런 거 같아.
근데 힘하고 파워가 안 나오는 거야.
힘이.
예, 예. 그러니까 여자분들 솔직히 이 분 삼 라운드 해보면 이거 탈출해버려요. 남자분들 힘 있으니까 삼 분 동안 버티는데 그 차이예요. 근데 남자들이 되게 원하는 게 부드러운 걸 많이 원하잖아요. 모아마 마을에 요거, 요거. 여자 이미지.
음. 남자가 못하니까.
여성분들이 대부분 보면은 파워풀한 거예요. 파워풀한 그 이미지. 네. 생기게 부드럽고. 네. 쳐버려! 내 쳐버려! 그렇지! 훅까지 쳐버려야지. 원투 얼굴에 쳐버려야지. 얼굴, 아니, 얼굴에 가버려야지. 얼굴에. 얼굴에. 얼굴을 쳐, 얼굴을. 얼굴을 쳐, 얼굴을. 얼굴을 치라고. 내 쳐버려야지. 어. 안 맞으려고 살짝. 어제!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얼굴 내 쳐버려야지. 그러지. 훅까지 가야지, 훅까지. 원투에서 훅까지 들어가야지. 원투하고 훅, 훅까지 들어가고. 원투하고 훅까지 들어가야지. 그러지. 훅까지, 그러지. 안 보고 쳐버려야 돼. 안 보고. 이제 어퍼까지 올려버려야지. 그러지. 그러지.
이게
이거예요.
아, 왼, 왼쪽도 오른쪽, 왼쪽.
이게
어디, 어디 간, 간. 여기가 간이라고.
여기로 맞으려고 여기도 돌려서
근데 간이 여기가 여기가
내가 나는
나는 그러니까 그 body shot 이렇게 하는 게 여기를 쓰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를 쓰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해야지 이게 body를 치려고 나는 그냥 가운데로만 여기로 갔다가 여기로 갔다가 그러는데 남자들은 올라서 올라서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대치면 돼. 십 초. 계속 쳐물어. 계속. 그지, 그지. 그지, 그지. 보디 좋고 어퍼까지 올려야지. 보디 어퍼, 옳지. 아, 좋다. 좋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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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다. 계속, 계속, 계속 쳐. 계속. 오케이. 여기까지. 좀 돌아야 돌아. 좀 쉬셨다가, 좀 쉬셨다가, 쉬셨다가 두 분이서 백을 치시는데.
어? 그래서 신발을 갈아서 집에 가서 집 앞에 운동을.
운동하려고요.